출근했어? 아니, 커피 사놓고 우리 아가씨 대기 중이지. 얼른 나와. 정말 센스쟁이라니까. 아, 맞다. 오늘부터 새 직원 출근하는 날이라며? 그러게. 면접 때 못 봤는데. 나이가 꽤 어리다고 하더라. 스물네 살이라던가? 스무 살 때부터 회사 다니다가 여기로 이직했다고. 이 부장님이 그러시더라고. <laughs> 어머, 정말? 그나저나 인수인계라니. 여기 몸담은 지가 꽤 됐는데 조금 아쉽다. 그러게. 매일매일 같이 출근하고 같이 점심 먹고 한 명 야근하면 퇴근 때까지 기다려주는 거 재밌었는데. 그동안 정말 고생 많았어. 에이, 고생은. <laughs> 고마워, 바람씨. 이제 퇴사하고 나면 본격적으로 우리 결혼 준비랑 청첩장 제작부터 들어가야겠다. 도와줄 거 있으면 꼭 말해줘. 얼마든지 도와줄 테니까. 알았어요. 새로 들어온 직원은 어때? 일은 잘해? 음, 아직은 지켜봐야 알겠지만 이쪽 업계 경력이 있어서 그런지 하나를 알려주면 곧잘 하더라고. 행동도 빠르고 싹싹하고. 음, 이 정도면 믿고 맡겨도 될 것 같아. 다행이네. 나도 이따가 시간 되면 대충 인사나 하러 내려갈게. 알겠어요. 이따 시간 날 때 봐. 아가, 바쁘니? 결혼 준비는 잘 되어가고 있고. 어머님, 안녕하세요. 안 그래도 연락드리려던 참인데 오늘부터 저 대신할 직원 들어와서 인수인계 들어갔고 인수인계 마무리하고 퇴사하고 나면 본격적으로 식준비 들어가려고요. 음, 아이고, 바쁘겠구나. 아니, 오늘 친구들을 만나서 네 자랑을 입이 닳도록 했더니 얼른 만나보고 싶다고 성화를 부리지 뭐니. 능력 있지, 성격 싹싹하지. 아이, 다시 생각해봐도 바람이는 너한테 평생 절을 하고 살아도 모자랄 거다. 에이, 어머님, 저 그 정도는 아니에요. 너무 비행기 태워주시는 거 아니에요? 아이, 얘는 비행기라니. 하나같이 전부 진심인걸. 그럼 이번 주에는 시간 안 나는 거니? 너 우리 집 왔을 때 매실장아찌 잘 먹던 게 생각이 나서 새로 또 담궈놨는데. 아, 정말요? 어머님표 장아찌는 여태 먹었던 음식 중에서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. 그러면 바쁜 것만 정리되고 조만간 또 찾아뵐게요, 어머니. 그래, 그래. 몸 상하지 않게 쉬엄쉬엄 일하고 조만간 또 연락하마.
우림씨, 벌써 일한 지 일주일이나 됐네? 일은 좀 어떤 것 같아? 적성에는 좀 맞는 것 같아? 아, 네. 선배님께서 일을 너무 잘 가르쳐 주셔서 하나도 어려운 게 없었어요. 선배님께서 어떻게 실력자라고 불렸는지 정말 잘 알겠던데요? 에이, <laughs> 나는 알고 있는 것만 가르쳐 준 건데 뭐. 앞으로 더 많은 업무가 생길 수 있으니까 나 말고도 주변 분들이랑 인사도 하고 얘기도 나눠가면서 배울 것 있으면 배워놔. 친해진 사람은 좀 있어? 음, 친해진 분들이요? 음, 아직은 없는 것 같은데. 아, 한 분 계세요. 개발 이 팀 강바람 팀장님이요. 강 팀장? 아, <laughs> 어떻게 친해졌어? 어, 그분께서 먼저 오셔서 인사해 주시고 몇 살이냐, 일은 어렵지 않냐, 뭐 이렇게 여쭤봐 주셨어요. 음, 그랬구나. 강 팀장, 곧 내 남편 될 사람이야. 성격 괜찮지? 회사 안에서 발도 넓어서 친하게 지내면 좋을 거야. 회사 돌아가는 것도 알고. 아, 정말요? 두 분 정말 잘 어울리시는 것 같아요. 그렇게 이야기해줘서 고마워. 자, 이제 점심도 먹었겠다. 다시 업무 시작해볼까? 네, 알겠습니다. 바람씨, 오늘 몇 시에 들어와? 예식장 잡는 것 때문에 같이 이야기를 나눠봐야 할 것 같아서. 아, 나 오늘도 늦어. 그리고 그런 건 혼자 좀 결정할 수 없어? 안 그래도 요즘 정신없어 죽겠는데 이거 골라줘 저거 해줘. 이건 어떻고 저건 어떻고 혼자 결정할 수 있는 게 없는 거야? <laughs> 결혼은 나 혼자 해? 청첩장도 나 혼자 제작 맡기고 드레스 고르는 것도 친구랑 가고 이것저것 자잘한 것들까지 전부 내가 결정하고 알아보고 준비하고 있는데 예식장 하나 정도는 좀 같이 얘기할 수 있는 거 아니야? 요즘 우리 신제품 개발 들어가서 우리 개발팀 전부 야근에 회의에 매달리고 있어서 정신 없다고. 내가 몇 번을 이야기해야 해? 에휴, 말하면 뭐 하겠냐. 예식장은 제일 저렴한 곳으로 해. <laughs> 그래, 알겠어. 미안해. 바쁜데 정신없게 만들어서. 내가 너무 예민했나 봐. 그럼 알아보고 제일 괜찮은 곳으로 예약하던지 할게. 알아서 해. 자, 희야, 잘 지내고 있어? 너 없으니까 회사가 너무 조용하다. 야, 말도 마. 요즘 너무 정신없어 죽겠어. 결혼 준비가 이렇게 힘든 건지 몰랐다. 너는 이 힘든 걸 어떻게 했냐? 예식장 예약하는 것부터 시작해서 스드메랑 청첩장 제작까지. 하, 진짜 바쁘다 바빠.
응? 너네 파혼한 거 아니었어? 오늘 그거 물어보려고 연락했는데? 그게 무슨 뚱딴지 같은 소리야. 날까지 다 잡아놨는데. 누가 그렇게 쓸데없는 소리를 해? 아니, 강 부장님이 갑자기 와선 너희가 파혼한 것 같다고 하시는 거야. 그래서 내가 무슨 소리시냐고, 왜 그러시는 거냐고 여쭤봤더니 글쎄, 강 팀장이랑 여우림 씨랑 맨날 같이 붙어 다닌다면서? 그래서 너네 깨진 줄 알았다고 하시더라고. 바람 씨랑 여우림 씨가? 나는 전혀 몰랐네. 도통 얘기할 시간도 없으니. 우리는 아무 문제 없어. 파혼은 무슨. 그나저나 요즘 개발팀 바쁘다면서. 신제품 출시 준비는 잘 돼가? 신제품이라니? 무슨 소리야? 우리 지금 안 그래도 일 없어서 완전 백수노름이 따로 없는데. 뭐? 너희 신제품 때문에 매일 야근하는 거 아니었어? <laughs> 강 팀장이 그래? 와, 이 자식 봐라. 왜 그런 거짓말을 했지? 그래서 최근에 예식장 잡는 걸로도 싸웠어. 자기 바쁜데 예민하게 굴지 말라면서. 응? 그런 건 둘이서 상의해야지. 결혼은 여자 혼자 하나? 그래서 너 혼자 정했고? 별 수 있어. 당장이 급한데. 어이구, 이 답답아. 나 유부 삼 년 차야. 수상한 촉이 느껴진다. 강 팀장 감시 잘해. 나도 같은 부서면 열심히 지켜보겠지만 다른 부서라 관찰을 할 수가 없네. 에이, 의심을 할라치면 끝도 없지. 아무튼 먼저 연락 줘서 고마워, 민혜야. 조만간 한번 만나자. 그래, 나 다시 일 들어간다. 우림 씨, 오랜만이에요. 회사 생활은 잘하고 있어요? 아, 안녕하세요. 네, 회사 생활은 적응도 다 했고 재미있어요. 그런데 어쩐 일이세요? 퇴사한 지 한 달이 지나도록 우림 씨한테 연락 한번 못 해준 게 마음에 좀 걸려서요. 이것저것 챙겨줬어야 했는데. 아니에요. 괜찮아요. 강 팀장님께서 잘 챙겨주시고 계세요. 그러니까 걱정 안 하셔도 돼요. 아, 이야기 들었어요. 사실 그것 때문에 연락한 것도 있는데 우림 씨, 기분 나쁘게 들릴지 모르겠지만 바람 씨하고 오해 살 만한 행동은 안 했으면 좋겠는데. 회사 내에서 이상한 소문이 나고 있대요. 어머? 무슨 소문이요? 저희 둘이 파혼하고 바람 씨가 우림 씨랑 사귄다는 소문이요. 그런 소문이 돌아요? 저는 전혀 몰랐는데요. 몰랐을 수 있죠. 하지만 퇴사한 입장이라도 그런 소문 들려오는 거 제 입장에서는 조금 불쾌하네요. 앞으로는 그런 소리 제 귀에 들리지 않게 조심해주세요. 우림 씨는 똑똑한 사람이니까 이해하죠? 네, 알겠어요. 조심할게요.
야, 부자이, 너 우림 씨한테 뭐라고 한 거야? 응? 새벽에 갑자기 무슨 소리야? 자기 아직 집에 안 들어왔어? 퇴근하고 이제 들어가는 중인데 우림 씨가 나한테 울면서 네가 전화로 나랑 붙어 다니지 말라고 별 난리를 다 피웠다던데. 진짜 미쳤어? 결혼 날짜 잡으니까 본색을 드러내는 거야? 아니면 안 하던 집착이라도 하는 거야? 바람씨, 내가 오늘 무슨 얘기를 들었는지 알아? 회사 내에 우리 둘이 파혼하고 바람씨랑 우림씨가 사귄다는 소문이 돈대. 둘이 너무 붙어 다녀서. 내가 왜 그런 얘기를 듣고 있어야 하는데? 참나. 그럼 그 소문낸 사람들한테 가서 따져야 하는 거 아니야? 왜 애먼 애는 잡고 그러냐고. 지금 우림씨 편 드는 거야? 아, 애가 아직 어리잖아. 얼마나 상처받았겠어. 어른이 어른답게 행동하지 못하고 진짜 왜 안 하던 짓을 하고 그래? 정말 실망이다. 오늘 작은 방에서 혼자 잘 테니까 그렇게 알아. 바람씨, 나는 그게 아니라. 듣기 싫으니까 변명하지 마. 이번 주 결혼식 맞지? 응, 이번 주가 결혼식이야. 회사 사람들 다 온다지? 그럼 누구 결혼식인데? 당연히 다 와야지. 안 그래? 와, 내가 드디어 결혼을 하는구나. 뷔페 제일 맛있는 곳으로 잡았으니까 밥까지 꼭 먹고 가. 알겠지? 네가 그러지 말라고 해도 그럴 생각이었는데 봄날의 신부가 되는 소감이 어떠신가요? 부자이 씨? 어, <laughs> 일단 너무너무 떨리고요. 돈이 너무 많이 들어갔고요. 아, 맞다. 돈 얘기하니까 갑자기 생각난 건데. 너 강 팀장 차 바꿔줬니? 응? 어, 어. 바꿔달래서 바꿔줬어. 안 그래도 타던 차가 조금 오래되기도 했고. 결혼 기념으로 하나 장만해줬지. 이야, 역시 부잣집 딸내미. 씀씀이가 대박이란 말이야. 에이, 뭘. 그 정도는 해줄 수 있는 거지. 에휴, 강 팀장 대출금도 갚아줘, 차도 바꿔줘, 결혼 자금도 네가 더 많이 보태고. 야, 강 팀장은 진짜 너한테 잘해야 하는데. 그치? <laughs> 알아서 잘하겠지. 그치? 잘하겠지? 강 팀장이 속상하게 하면 말해. 목을 확 뜯어버릴 테니까. 아이고, 든든해라. 알겠네요. 주말에 만나.
혹시나 해서 살펴봤는데 역시나였네. 강바람, 할 말 없니? 너 이게 다 뭐야? 네가 어떻게 이걸 가지고 있어? 어젯밤에 회사 사람들한테 연락이 왔어. 너네 둘이 모텔 들어갔다가 나오는 걸 봤다고. 근데 난 끝까지 널 믿었다? 넌 그런 사람이 아닐 거라고 굳게 믿고 있었거든. 바람이 너 이게 다 뭐냐? 저 아가씨는 또 누구고? 저 상스러운 대화는 또 뭐야? 아, 엄마, 아니 그게 아니라. 자야, 일단 흥분하지 말고 진정 좀 하고 대화하자 우리. 네가 나랑 결혼하는 거에 대해 인생 망하게 생겼다라고 이야기를 할 줄은 몰랐네. 내가 여태까지 너 대출금 갚고 새 차 뽑아주고 결혼 자금까지 거의 내가 부담한 거 그건 다 잊고 있었나 봐? 왜? 어리고 예쁜 애가 만나주니 네가 뭐라도 된 것 같디? 이, 이 썩을 놈! 평생 지 아내를 받들고 살아도 모자랄 판에 뭐? 인생이 망하게 생겨? 너는 오늘부터 내 자식 아니다! 앞으로 두 번 다시는 아는 척도 하지 말아라. 너 같은 자식 없는 셈 치고 살 테니. 그리고 자이야, 너한테는 정말 면목이 없구나. 미안하다. 얼마나 선배님이 매력이 없었으면 저한테 바로 넘어오셨겠어요. 야, 닥쳐. 분위기 파악 안 돼? 오늘 결혼식은 취소할 거고 네 친척들한테도 다 이야기할 거야. 우리 가족들 친척들한텐 미리 다 이야기했고, 아, 물론 회사 사람들한테도 둘이 지지고 볶고 잘 살던지 말던지 알아서 하시고 식장에서 대문짝만하게 안 걸어놓은 걸 감사하게 여기고 살아. 이 쓰레기 같은 연놈들아! 그 사건이 있은 후 결혼식은 당연히 취소되었고 결혼식 예약 비용 등도 손해배상 그리고 위자료 청구 등 소송도 진행해서 보상도 받았습니다. 그리고 회사 내에 이야기가 쫙 퍼진 덕분에 두 사람은 회사에서 자발적으로 퇴사했습니다. 들은 바로는 차량 유지비와 대출금을 갚을 능력도 없어진 그 사람은 파산 신청을 해서 빈털터리가 됐다고 하더라고요. 저는 또 다른 회사에서 일을 하다 상처를 안아줄 좋은 사람을 만나 예쁘게 연애를 하고 있습니다. 이 또한 제 운명이었겠거니 생각하고 앞으로도 잘 살아가 보려 합니다. 저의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